항공사 플라이강원이 내일부터 양양-필리핀 클락 노선 운항을 재개합니다. 대만 타이페이 등 국제선 추가 운항도 추진 중인데요. 하지만 동해항을 모항으로 하는 국제 여객선 항로 운항 재개는 기약이 없습니다. 탁지은 기자입니다.
플라이강원이 이천이십 년 이월 이후 중단된 양양-필리핀 클락 노선을 다시 운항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운항이 중단된 지 이 년 사 개월 만입니다. 여름 성수기인 다음 달 이십 일부터는 양양-클락 노선이 현재 주 이 회에서 주 사 회로 증편됩니다. 플라이강원은 앞으로 대만 타이페이 노선 재개와 함께 베트남, 일본 등 신규 운항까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국제선 복항이 이루어지기까지 오랜 시간 동안 관심과 지원을 아끼지 않고 기다려주신 강원도와 강원도민 여러분께 플라이강원을 대표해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하지만 국제 여객선 항로는 여전히 발이 묶였습니다. 동해와 러시아 등을 오가는 카페리 이스턴 드림호는 여객 수송을 위한 정기 점검까지 마쳤지만 운항 허가는 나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 삼월 러시아로부터 우리 교민을 싣고 온 이스턴 드림호는 현재 바닷길로 화물만 수송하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최근 해상 봉쇄 조치를 해제했고 코로나십구 상황이 점차 개선되고 있는 점은 희망적입니다. 정기 운항에 앞서 러시아 교민 추가 입국을 위한 일시적인 시범 운항도 재추진됩니다. 동해시 등 관계기관도 국제항공노선과 형평성 등을 들어 항만 여객 방역 지침 마련을 정부에 건의했습니다.
강원도 선사 등과 함께 러시아 현지 교민의 입국 한시, 한시 운영을 계획 중이며 정부의 항만 여객 방역 지침이 마련되는 대로 여객을 재개할 계획입니다.
이르면 다음 달 국제선 바닷길이 열릴 수 있을 거란 기대 섞인 전망도 나오는 상황. 하지만 사실상 정부의 무관심이 이어진다면 국제 여객선 운항 재개는 기약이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탁진입니다.